지금 10월 27일 날 한국의 대형 교회들이 다 나와서 광화문에서 차별금지법 그 저항 집회를 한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이제 주도하시는 그 손현보 목사님이 어제도 우리 교회 나한테 찾아왔어요.
네네. 아, 잘하셨네. 네, 네네.
찾아왔는데, 근데 잘하신다고 함부로 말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손현보 목사님은 내가 그 교회 부흥회를 4번이나 했어요.
아, 예.
근데 아주 사람이 순수해요.
네네.
착해요.
예,
착한데 내가 보니까 말려든 것 같아요.
예,
말려든 것 같은데 일단은 손현보 목사를 막 이렇게 부추겨 가지고 이게 이제 10월 27일 날 한국 교회가 다 광화문으로 나오자.
예. 네.
이 운동 아닙니까? 목적은 뭐냐? 차별금지법, 동성애법을 저지한다.
네.
근데 그거 행사 1000번 해봤자요. 무효인 것이 왜 그러냐 하면은, 왜 무효냐 하면은 지금 192석 거의 간첩 수준에 속한 사람들이 국회의원 하고 있잖아요. 192석.
예.
이 사람들이 한국 교회가 뭐 100만 명, 200명은 나온다고 해서 눈이나 깜짝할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이. 법을 고쳐줘요? 네? 그러니까 이게 시민운동도 해본 사람이 알지, 안 해본 사람은 손현보 목사님은 순수한 거 그 자체밖에 없어.
네. 네.
전혀 모르는 거야, 이게 돌아가는 게.
네네.
그리고 이제 총대를 이제 맥에 누가 붙였겠지. 해놓고는 지금 내가 어제도 확인을 했는데 명성교회는 안 나온다고 공식적으로 말을 했어요. 명성교회는.
네.
명성교회 안 나온다는 거야. 김삼환 목사님은 영리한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그 안에 최소한 좌파들이 10%는 있단 말이야.
예.
거기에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도 그 교회 다니잖아요. 그러니까 안 나온다고 하는 거야. 나는 한국 교회가 바로 서려면 10% 내지 20%는요 다 쫓아내야 된다 생각해. 교인들을 쫓아내고 새로 전도하든지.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손현보 목사, 아니, 손현보 목사님이 어제 찾아온 거는 이제 전 목사님이 나라를 위해서 애를 쓰고 하니까 나라를 위해서 하자고 아마 찾아온 것 같은데, 제가 오정현 목사님도 만났거든요. 그래서 만났는데 그건 내가 임의적으로 만났다기보다 전 목사님 한번 만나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래서 내가 가서 만났는데 나는 깜짝 놀란 게 우리의 그 안토니오 그람시라든지 이런 거를 다 들었더라고요. 듣고 이 문화혁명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이제 그분이 대회장이더군요.
맞아요.
예, 그분이 대회장이고. 그래가지고 지금 내가 그 얘기를 했어요. 김삼환 목사님도 안 나온다고 그러고 송광석 목사는 아예 안 나온다고 그랬고, 예, 예, 거기는 안 나오기로 했고.
아예 안 나오고.
그래서 하는데 어떻게 하든지 거기는 나온다고 그렇게 나오게 해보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여의도 순복음도 못 나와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어떻게 하느냐 물어보니까 이렇게 다 지방교회, 작은 교회, 큰 교회 이렇게 숫자 파악을 다 하고 있더라고요.
결국은 처음에 제목은 서울 시내에 있는 대형교회가 다 나온다라고 선동을 했는데 막상 대형교회를 확인해보고 그 다음에 정보기관들을 통해서 내가 알아보니까 대형교회는 다 안 나오는 거야.
네. 네. 네.
안 나오고 특별히 여의도 순복음교회는 70% 이상이 지금 70% 가까이가 지금 장로님들이 전라도 장로님들이요.
예. 예.
그러니까 나올 수도 없고 그 다음에 심지어 오산리 순복음 금식기도원도 이것도 사용을 전광훈 목사한테는 주지 말아라. 이영훈 목사님이 결재까지 하고 사인까지 다 했는데도 장로들이 반대해가지고 순복음교회 집회 못하도록 이렇게 이제 했단 말이야.
그건 기도원이 아니네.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대형교회를 가지고 쇼를 했는데 그 다음에 뭐 저기 저 인천에 뭐 주한장로교회를 뭐 찾아갔다 그래요. 저기 손현보 목사님. 손현보 목사님은 순수한 거 그거 하나 빼고는요 전혀 모르는 거야. 이 시민운동의 구조라든지 뭐 이 심리전이라든지 전혀 모르는 거야. 가니까 뭐 가기는 뭘 가요 거기. 거기 주기철 목사님 손주가 목회하잖아요. 주한장로교회. 그거 완전히요. 응? 그러니까 이게 내가 보니까 불발탈 터질 가능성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나한테 매달리는 거야. 나한테 매달리고 우리는 광화문 운동을 우리가 하면서 많이 모일 때는 거의 뭐 그 우리가 2019년 10월 3일 날 수준만큼 8.15 때도 모이고 엄청나게 모이잖아요. 8.15 때, 이거 지나간 8.15 때 집회 한번 저 영상 한번 찾아봐요. 8.15 때. 8.15 때 이게요, 경찰들이 방해 나서 따로따로 분리시켜놔서 그러지. 이게 세상에 이것도 불만이야. 왜? 아니 윤석열 대통령이 우파 대통령이 대통령 됐는데 어떻게 가문의 차를 저렇게 다니게 분리치기를 하고 말이야. 골목길로 다 내쫓아버리고 우리를 말이야. 어? 이게 말이 되냐고 이 도대체가. 그러니까 우파 대통령은 대통령을 시켜줘도 이게 도대체가
우파들은 광화문 나오면 큰일 나는 줄 알잖아요.
응?
저쪽에서.
그리고 우리가 광화문 운동 안 했으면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이 뭐가 되냐고. 되기는 8월 15일 날 영상 없어요? 응? 8월 15일 날 영상하고 그 다음에 지난 주일날 우리 교회 광화문 연합 예배에서 드리는 그 광경 그것도 한번 찾아보시고.
저는 이번 그 27일 날 말이에요. 오전에 전국적으로 그 정말 이 광화문에 오기로 오는 사람들이 예배를 먼저 오전 예배를 광화문에서 드렸으면 좋겠어요.
교회를. 그래서
아니요. 근데 그 오전 예배는 안 와요. 못 와요. 자기 교회에서 예배하지.
아니 그래도 지방 서울에 많이 올 것 같아요, 목사님.
왜 못 온지 알아요?
왜?
헌금 때문에.
아니 그거는 저 멀리서 있고 요 가까운 데 있는 사람들 이쪽으로 오고 지금 내가 알기로도 우리 청교도 교회 뭐 이런 사람들 많이 온다고 그래.
자, 보세요. 여기 보세요. 이게 지금 이게 8월 15일 날 영상입니다. 8월 15일 날. 지나간 몇 달 전에 8월 15일 날 영상인데 이 영상을 다 합치면요.
예.
저기 세종문화회관 저 세종대왕 동상에 합치면 이거 보세요.
그렇죠, 저쪽. 예, 어마어마하게 왔더라고.
얼마나 많이 오냐고, 얼마나. 그러니까 경찰들이 할 수 없이 저거 차량을 늘려주잖아요.
저 밀어주네. 예.
근데 왜 나는 내가 깜빵 3번 가면서 내가 이 애국운동을 하는데 문재인 때도 여기 차 한 대도 못 다녔어요.
그렇지.
문재인 때도 어디 차를 다녀요, 차를 다니긴. 근데 어떻게 윤석열 대통령 정부 때 차를 이렇게 다니고 분리치기 하고 말이야, 어? 성도들을 말이야 골목길로 다 내쫓아버리고 말이야, 어떻게 하는지 적게 모인 효과를 만들려고 이런 짓을 하냐 말이야. 이거 도대체가. 이런 걸 생각하면 다 때려치우고 싶은 거야. 다 때려치우고 싶고 난 미국으로 이민 가고 싶어. 차라리.
그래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소중하잖아요. 이렇게.
정신 나가지고 말이야.
골목에 그렇게 많이 앉아있고.
그런데 이번에 지금 10월 그 27일 날 집회도 내가 볼 때 100% 부도나요. 대형교회가 벌써 소강석 안 나온다 그러지. 그 다음에 또 김삼환 목사님 교회 안 나온다 그러지. 그러면 뭐 그 두 기둥이 빠져버리면 그 다음에 순복음교회에서 또 안 나온다 그러지. 그럼 뭐 누가 나와 나오긴. 그러니까 결국은 중소교회를 막 찾아다니면서 매달리는 거야.
네.
중소교회는요, 광화문이 다 잡고 있어요, 우리가. 어? 근데 내가 하는 말이, 내가 어제 손현보 목사님한테 하는 말이 그래. 그래. 우리가 협조해서 모였다고 치자. 그 한 번 집회 가지고, 응? 그래서 차별금지법 막을 수 있냐 말이야. 어? 지금 192석이 돼 있는데, 그게 되냐 말이야. 안 되는 짓을 왜 하냐 말이야. 차라리 우리 집회하는데 그냥 추가로 오면 될 거 아니야. 우리가 집회하는데 말이야. 어? 이런 지금 현상이 일어났어요. 일어나서 최종 결단은 우리는 우리끼리, 그리고 태극기 들고 나오지 말아라. 성조기 들고 나오지 마라. 아니, 전준환 목사님, 태극기 들고 나오지 말아라.
예.
성조기 들고 나오지 말아라. 이게 미국 대사관하고 CIA에서요, 사진 다 찍어서 워싱턴으로 보고해요. 내가요, 왜 성조기를 들고, 어떤 사람은 가끔 나한테 또 질문해. 여기 댓글에서. 태극기는 들고 나오는 건 좋은데 성조기는 왜 들고 나오라 그러냐. 뭘 모르면 좀 가만히 있으라고요. 미국의 상원의원들 100명은요, 미국의 국회의원이라고 보면 안 돼요. 전 세계를 통치하는 거야. 전 세계를.
그래서 성조기를 우리는 들고 나가는 거예요. 미국 상원에서 결정 딱 하면요, 그건 전 세계 그냥 그대로 영향이 가는 거야. 그런데 태극기 들고 나오지 마라. 성조기 들고 나오지 마라. 그 다음에 또 저기 뭐야, 정치 구호 저기 저 피켓, 정치 구호 예를 들어서 뭐 문재인 구속하라, 또 이재명 구속하라, 이런 거 있잖아요.
외치지 마라. 예.
그런 거 들고 나오지 말아라. 이렇게 말하라는 거야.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그렇게 그거 들고 간다고 해서 이걸 갖다가 막을 수가 있어요?
참나.
저는 못 막는다고 봐요. 아, 태극기 들고 가는데 너는 들어가지 마라. 거기 참석하지 마라. 그럴 수가 없거든요.
근데 애국자들은 더 들고 갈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들고 갈 겁니다.
그러면 난장판이 돼버려요.
예, 예.
결국은.
그래서 저는 기왕에 그것도 우리가 추구했던 한 부분이니까 어쨌든 간에 교단 쪽으로 이걸 결의했지 않습니까?
교단요? 교단 다 뻥이야. 그 결이 참난.
이제 일단은 결의를 했으니까 이렇게 큰 대형 교회나 이런 교회들은 뭐 그 교회만 교회가 아니니까 작은 풀뿌리들이 모여서 예, 예,
한마디로 내가 물어볼게요. 총회에서 이번에 목회자 정년 연기 75세로 늘리는 거 통과됐어요?
예, 안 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됐어요.
그 안 된 이유하고 그것을 뒤에서 그것을 조정하고 했던 사람이 누군지를 나는 다 알아요. 그러니까 나는 여기에 박사야, 박사. 훤해요, 훤해. 그러니까는 절대로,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말은 뭐냐, 손현보 목사님은 내 그 교회 부흥회 4번 했어요. 아주 순수해요. 순수하니까 내가 그동안에 속고 이용당한 것 30년 동안에 그걸 지금 시작하는 거야. 지금 현재 또 시작하는 거야. 내가 이명박한테 속고 박근혜한테 속고 다 속았거든. 난 속는데 천재야, 속는데 천재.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나이가 70이 돼가지고 이제는 한눈에 다 보이는 거야. 저거는 사기꾼, 저거는 저 딴짓 하는 놈, 갈라치기 하는 놈, 다 보이는 거야. 그래서 손현보 목사님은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이거부터 하면, 저 손현보 목사님이 어제 나하고 얘기했지만 한번 단발성에 그래 200만이 모였다고 치자. 그런다고 192석 걔들이 동성애 차별금지법을 고쳐주냐 말이야. 안 고쳐준다고. 근데 그 손현보 목사님이 이제 순수하니까 나보고 하는 말이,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모이면 다음부터 목사님이 집회하는데 그 사람들이 다 참여를 하니까 목사님한테 유익하다 이 얘기거든. 이것도 모르는 소리야. 절대로 안 와요. 절대로. 광화문에 우리 정예 부대만 오지. 예? 정예 부대만 온단 말이야. 어? 그리고 지금 주일날, 이번 주일날, 지나간 주일입니다. 이것도 바로 뭐 오래된 것은 보여줄 필요도 없어요. 우리 광화문 주일날 연합예배 영상 한번 보여줘 보세요. 우리는요, 광화문 주일날 연합예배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우리는 반드시 우리는 지난 정권 새로 세울 것이고, 이거 보세요. 얼마나 많이 모이는가. 예? 이게 얼마나, 우리 교회에서 자리가 좁아서 광화문에서 예배를 한다고요. 이 영상을 한번 보시라고요. 드론 영상 없나? 어? 보라고요. 이거 보라고요. 이 사람들을 내가 오라 그런다고 오겠어요? 내가 장학인 목사님, 지금 이 사람들이 내가 가만히 내가 심리를 보니까 복음에 목말라 하는 거야.
네. 네.
이 지금 한국 교회가 한 40, 50년 동안 웰빙 설교했잖아.
네.
웰빙 설교. 어? 웰빙 설교를 하니까 이 사람들이 광화문에서 내가 원색적 복음을 때리니까 미치는 거야.
네.
이제 이 사람들이 막 춤을 추고 그냥 난리가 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은 한국 교회를 이렇게 망가뜨린 것이 누구냐? 전전환 목사님.
자유주의지.
아니, 자유주의뿐이 아니고 목사들이 설교를 잘못한 거라고.
이게 자유주의 설교를 해서 그러는 거예요.
번영신학에 빠져 있는 거죠.
도덕 설교하고 번영신학하고.
번영신학. 그렇지.
예.
어? 이래서 지금 한국 교회가 무너져서 힘을 못 쓰고 교회하고 세상하고는 시소 게임하는 거 똑같아. 교회가 강해지면, 예를 들어서 한국 교회가 숫자는 적었지만 50만 명, 이승만이가 건국할 때 50만 명밖에 안 됐잖아요. 그런데도 이기잖아요. 강력하게 응집력이 있으니까. 그 광화문에 모이는 성도들만 가지고도 절대로 연방제 못 갑니다. 이제 누구든지 못 가고. 그리고 우리가 자유통일당 했잖아요.
네.
자유통일당 했는데 그렇게 사기 선거를 했는데도 64만 표잖아요.
네.
근데 다음에 저 대통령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재명도 나는 나한테 찾아올 것 같아. 이재명도. <laughs> 어?
이번에 대통령이 좀 공개적으로 전광훈 목사 좀 만나야 되겠다.
어. 음.
나라에 이렇게 혼란하고 나라가 이렇게 걱정하는 사람들은 다 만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음.
그렇게 해서 좀 공개적으로 만나서 얘기할 거 얘기하고 나라를 위해서 좀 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음.
지금 저는 요즘 세대를 보면서 더군다나 이번에 오산리 기도원에서 전광훈 목사 집회한다 그러니까 거기서 거절했다는 얘기를 듣고 영국 사회가 한참 부흥운동이 일어날 때에 이 건물 안에 있던 교회들이 이 사람들을 들여놓지 않은 사람들이 두 목사가 있어요.
음. 음.
하나는 조지 휘필드 목사님이고 하나는 요한 웨슬레예요.
맞아.
그래서 조지 휘필드 목사님은 장로교 목사님이고 요한 웨슬리는 감리교 목사인데 저들이 교회에 들여놓지 않으니까 집회를 어디서 했냐면 광장에서 했거든요.
맞아.
공원이나 뭐 예.
그 현상이 지금 광화문에서 일어났어.
예, 그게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건물을 안 빌려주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잉글랜드 지역은 웨슬리가, 그리고 웨일즈 쪽으로는 조지 휘필드가 이렇게 해가지고 영국을 새롭게 혁명을 일으킨 그런 복음적인 사건인데, 저는 이 사건이 지금 보면 건물 안에 갇혀있는 교회가 이제는 세상 밖으로, 영문 밖으로 나가라고 주님이 말씀한 것처럼 세상 밖으로 나가서 교회다운 교회를 하고 있다고 저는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이번 기회에 아주 대놓고 한번 더 크게 광장교회를 좀 크게 다 모여서 다 나와라. 좋아, 우리 거기 가서 한번 해줄게. 그리고 다 모여. 이제 우리들 해서, 왜냐하면 이건 체제 전쟁이고 체제 싸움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우리 하겠다. 이렇게 해서 대승적 차원으로 우리 전 목사님이 한번 이렇게 한번 이번에 통 크게 대한민국을 한번, 그리고 우리가 끌고 가면 좋겠어요.
아니야. 그것도 장일 목사님은 아직도 한수가 약해.
순수해서?
이거요. 사실 우리 광화문 이 세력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작전이야. 저 대형 교회들이. 잘 봐야 됩니다.
아니 나도 그거에
나는 이 분야에 천재야, 천재. 그러니까는 손현보 목사님만 지금 속고 있는 거야. 속고 있고 손현보를 앞세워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은 뭐냐. 그동안에 코로나 할 때든지 뭐 할 때든지 또 광화문 운동할 때 대형교회 안 나왔잖아요. 안 나오니까 머쓱하단 말이야 지금. 그러니까 그걸 물타기 하려고 하는데 손현보 목사님 주장은 뭐냐. 이번에 목사님하고 같이 이제 합동을 해서 하면은 앞으로 그 사람들도 다 나온다. 절대 안 나와요. 절대. 절대 속으면 안 됩니다. 안 되고 방송실 이번 주일날 설교하고 지난주에 설교 그 드론으로 찍은 거 그걸 다시 한번 보여줘봐. 왜 앞에만 보여주고 안 보여주냐. 방송실 다시 한번 보여주고 우리는 저 한강 철교 한강대교까지 주일날 연합예배를 밀어제낄 생각입니다. 우리 주일날 연합예배 하나만 가지고도 모든 대한민국의 문제 끝장낼 수 있어요. 그리고 천만 조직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저는 여기다 목숨을 걸었기 때문에 자, 그는 그 영상 전체적인 걸 한번 보여줘봐. 지난주에 그, 이번 주에 그 말고 지난주에 보여준지. 이게 끝이 안 보여, 끝이 안 보여.
근데 이게요, 외국에도 이렇게 가보면 옛날에는 한국에 와서 여의도 순복음교회 순복음 그 오산리 기도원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렇지.
한번 거기 한번 가보고 싶다.
그렇지.
근데 이렇게 보니까 베트남 같은 데도 이렇게 보면은 묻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주일날 광화문 예배를 계속 드리냐. 그 영상으로 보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렇지. 전 세계가.
외국에 있는 전 세계 사람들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도 이제 한 2주 후에 오는데 이 사람들이 꼭 코스를 넣어달라는 거예요. 거기 광화문 예배 가서 한번 드리고 싶다. 외국 사람들이야, 외국 목사들이야.
이야.
그러니까 이건 지금 자리를 잡았어요. 지금 자리를 잡았으니까 이제 우리는 한 수 낮아서 그런지는 몰라도 이번에 그쪽에서는 그쪽에서 집회하도록 하게 하고 이쪽에서 모을 수 있는 대로 최대한도로 광화문에서 모아가지고 그 사람들 같이 집회하는데 협조를 하면 어떨까 그런 생각은 들어요.
어차피 이게 안 되는 게 왜냐하면 저 사람들의 주장이 태극기 들고 나오지 말아라.
예.
성조기 들고 나오지 말아라. 그 다음에 정치 구호 가져오지 말아라. 이 자체가 뭐냐. 그리고 자기들끼리 기자회견 했잖아요. 어? 극우 세력. 내가 극우입니까? 극우 세력하고는 같이 집회하면 안 된다. 근데 손현보 목사님은, 어? 손현보 목사님은 속는 거야, 지금. 완전히. 예? 들어봐야, 위로 들어봐요. 이 얼마나 많이 모이냐고, 이 광화문 예배가. 저 보세요. 저 끝이 안 보여, 뒤에. 끝이 안 보인다고. 지금요, 광화문 주일 예배나요. 국민, 외국인들도, 지금요, 관광 명소가 됐어.
외국인들도 왔어요. <laughs> 관광 예배가 됐네.
네, 관광 예배가 됐어요. 저 뒤에 끝이 안 보여. 저 보세요. 저 끝이 안 보인다고.
와.
이게 세계요, 최고의 교회가 되겠어. 최고의 교회가. 나는 목표가 120만 만들라 그래. 120만. 이 예배를 120만 뻗게 만들라 그래. 그러면 용산까지 뻗게 만들라 그래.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정신을 차리겠지 이제. 예? 나라를 우리가 어떻게 연방제로 북한을 넘겨주냐 말이야. 말도 안 되잖아요. 저기 모인 거 보란 말이에요. 저게 내가 모은 게 아니니까요. 성령의 바람이 그냥 성령의 바람이 몰아 때린 거야. 그러니까 저게 전부 핵심이 뭐냐면 복음에 대한 갈증이야. 복음에 대한 갈증. 복음이 목말랐어. 복음이. 복음이 목말랐는데 내가 원색적 복음을 내가 설교를 하니까 아유 이제 내가 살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는 거예요 지금 심령들이. 자, 시간이 벌써 다 돼서 이제
그래서 이 교회가 히브리서 13장 13절에 보면은 성경 말씀에 여기 보면 그런즉 우리는 그 능력을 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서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리고 이러므로 우리가 15절에 보면 항상 찬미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게 지금 보면 지금 건물 안에 갇혀있던 교회가 지금은 세상 밖으로 뛰어나가서 세상을 살리자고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게 광화문 교회거든. 그래서 저는 이게 히브리서에 있는 말씀과 같이 뭐 누가 뭐라 그래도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이 광화문이 세상의 모든 걸 다 문화까지도 흡수해서 복음으로 승화시켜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원색적인 복음을 증거하지만 그 원색적인 복음이 세상을 변화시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운동이 더 강하게 일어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입니다. 네.
전진호 목사님.
예.
마무리 말씀하시고 끝나자고 이제.
예. 예, 우리가 이렇게 항상 이렇게 방송을 하고 나면은 답답할 때가 마음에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항상 김대중이를 늘 생각해요. 항상. 우리나라 역사 이래로 이승만만한 지도자가 있었을까?
없지.
그런데 이 나라의 가장 암적인 존재가 누구냐? 그럴 때 저는 김대중이라고 생각을 해요. 모든 요소 요소에 지금 다 지금 박혀 놓았거든요.
맞아.
그러니까 이 망령을 빨리 파내야 돼요. 그러면 이걸 파내는 길은 복음밖에 없어요. 문화도 이제 다 지배를 해버렸고, 이게 복음밖에 이걸 깨달을 수 있는 것도 복음밖에 없고, 이걸 파내는 것도 복음밖에 없고, 그래서 어떤 면에서 보면은 시대적으로 이 광화문 교회를 하나님이 열어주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 성도들도 이제는 그 애국하는 교회로 교인들이 튀어나와야 돼요, 이제. 그래서 광화문 광장으로 튀어나와서 대한민국을 살리는 일에 매주마다 적극적으로 참석하는 것을 저는 권하고 싶습니다.